슬로베니아 여행 오시면요, 책 하나 꼭 갖고 오세요. 그래야 이제 이렇게 컨셉으로 또 이렇게 사진도 찍고 이렇게 하실 수 있으니까요. 멋있게 찍으세요. 지적으로 보이게 찍어주세요. 알죠? 분위기에 취한다더니 제가 음악과 풍경에 취했습니다. 와, 진짜 잘 찍어주셨어요. 너무 감사한데? 포토제닉이 완전. 오스만 제국의 침략으로부터 도시를 보호하기 위해 건설된 피란 성벽은 인기 있는 전망대입니다. 성벽 전망대를 따라 끝까지 오르면 피란의 올드타운 전경을 파노라마로 볼 수 있습니다. 와, 와, 여기 딱 서니까 와, 피란 시내가 한눈에 다 보이네요. 전